뛰어난 효능으로 황금보다 귀하게 여겨지는 황토. 그렇다면 산에서 채취한 모든 황토가 좋은 것일까?
일단은 깊은 산속에 오염원이 없는 곳에서 채취한 것이라야 하고요. 좀 점성이 있고 또 윤기가 있는 것이 좋은 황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를 가까이 대고 황토의 냄새를 맡아보던 그때, 어? 황토를 먹는다?
어때? 지금 드신 황토는?
예, 아주 흙맛이죠 뭐. <laughs>
현재는 누구보다 건강한 모습의 유보열 씨가 이렇게 황토를 실어 나르는 데에는 남다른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이천이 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소리 소문 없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빠지더라고요.
누구보다 건강한 체격을 가졌던 유보열 씨. 갑작스럽게 체중이 십 킬로그램이나 줄게 되자 불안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다고.
집사람이 그 정밀검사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해봤죠. 병명이 갑상선 기능 항진이었죠.
식은땀이 나고 몸에 기운이 없어 일상적인 생활이 힘들었다고 하는데,
지인이 황토가 좋다는 얘기를 해서 황토를 먹기 시작했죠. 한 일 년쯤 지나니까 몸도 좋아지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진단 받아보니까 갑상선 항진이 없어졌더라고요.
황토를 먹고 갑상선 항진증을 극복했다고 주장하는 유보열 씨. 그렇다면 그가 황토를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 먼저 체에 여러 번 거른 뒤 고온에서 살균하여 불순물을 제거한 황토를 준비한다. 그리고 이 황토를 물에 넣고 섞는데,
이게 바로 제 건강을 되찾아준 황토 지장수입니다.
황토 지장수? 황토를 물에 섞어 가라앉힌 윗물을 말하는 황토 지장수. 과연 지장수는 어떤 효능이 있는 것일까?
동의보감의 지장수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중독된 것을 풀어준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몸에 나쁜 것들을 해독하고 몸에 유익한 것으로 재생산하는 효능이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황토 지장수만으로 건강을 되찾은 것일까?
제가 만든 지장수는 특별한 게 있습니다. 약알칼리수를 받아서 황토 지장수를 만들기 때문이죠.
알칼리수로 만든 지장수다? 약 알칼리수란 피에이치 칠 점 사에서 구 정도의 물을 말하는데, 세포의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산성물질을 중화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다. 이 알칼리수에 황토를 넣고 저어주고 가라앉히는 과정을 사십팔 시간 동안 서너 번 정도 반복해야만 황토 알칼리수가 완성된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약수물 같은 맛이에요.
예, 예, 예.
약수터에서 먹는 물맛.
그렇죠.
어.
미네랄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황토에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있는 거니까.
제이티비씨.